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소방안전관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방안전관리자 공짜 특강 십 탄이 되겠습니다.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소화용수설비입니다. 소화용수설비가 무엇인가요? 맞아요. 우리 대형 건축물 혹은 고층 건축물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소방대가 출동하는데요. 이 소방대가 소화용수, 물로 사용하기 위한 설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요, 두 가지 수치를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호칭 지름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수도배관에 소화전을 접속할 거예요. 아, 이러한 상수도 배관에다가 소화전을 접속할 거다. 근데 이때 소화전의 배관 환경도 중요합니다. 백 밀리미터 이상의 소화전을 접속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수도 배관, 칠십오라는 숫자 암기해 주시고요. 백 밀리미터 이상의 소화전 숫자 백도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암기하면 되냐? 자, 우리 백 점 맞고 싶어 라고 암기할 거예요. 백 점 맞고 싶어. 상수도 배관에 있어서 수도관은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 자, 소화전 배관에 있어서는요, 백 밀리미터 이상의 소화전 배관을 접속해서 화재가 발생해서 소방대가 출동했을 때 이 물을 끌어다가 아, 공급해서 사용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배운 키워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숫자 칠십오와 백을 암기해 주시고요. 소화전과 상수도 배관을 접속한다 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짜 실전 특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 아쉬운 분들은요, 우리 모아바로 들어오셔서 실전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은 모아의 보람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